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노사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한국 로블록스 월드컵이라는 게임입니다. 월드컵이 시작했어요. 삼십이 강 시작. 자, 타이거 대 서프. 아, 이 두 분은 그냥 막 해볼게요. 딸기, 나 딸기 좋아하는데 타이거드 징그럽게 생겨서 서브님 선택. 왜? 시오마을님의 이에 오. 아, 자, 동시에 누릅니다. 둘 다 몰라서요. 셋, 뭐? 삼십육 번. 에어 소닉 대 로블록스 타주스. 전 살짝 이 사이 사이 것 같아요. 야, 이거 나왔다. <clears throat> 저 동대 이슈튜의 게임 채널. 야, 이거 아예 돼지정 세지. 제가 돼지저가 더 얼마나 봤는데요. <clears throat> 예? 누구세요? 한, 전 로블 게임 하겠습니다. 저 사람은 아예 모르거든요. 아! 씨, 누구세요? 네, 일단 골랐어요. 로블 좋아하는 크로우 로블. 하나, 둘, 셋. 하나, 크로우 로블. 건프라 로블록스 대 홈즈 패밀리. 건프라? 얘는 누구였더라? 천악의 예 로블록스 일상 마이언 이 사람 그냥 선택한다. 야, 이거 나왔다. 당연히 타츠코코지. 어디서 많이 봤는데. 드래브 박사 대 크기. 당연히 로블록스 한국 아니야? 야! 노케아분 만들기에서 봤는데 감사합니다. 한대스 티비의 시클렛? 이분은 이분은 잘 이분은 모르는데 채널을 너무 바꿔. 다 이대 쥐고띠 고기. 이, 이, 다비님 그네요. 현 이모님 대 덕법 현이모님. <coughs> 러브박사의 로블게임. 와, 로블게임. 일단 너무 좋거든요. 한국 모델은 로블록스 한국. 돼지랑들 한 돼지랑 금통.
이삼 몰라 일단. 한의원님 몰라. 에이 뭐 탁슈티비님, 노페어님, 현원님, 돼지 돼지곰들, 탁쪽 탁주티비님, 로블록스 한국모드 한국님, 야 현이모님이지. <coughs> 잠깐만, 니가 진짜 고르기 어려운데? 야, 돼지저금통 아니면 탁주티비님인데? 야, 몰라. 에이, 몰라. 대정팀, 대정팀님, 딱 현이원님. 전 집사팀을 많이 와가지고 현 이원님. 우승. 자, 어쨌든 끝.